중생은 희노애락에 끌려서 마음을 섬으로 자신이나 남이나 해를 많이 보고, 예. 부처는 희노애락을 노복같이 부렸으므로, 예. 이 노복이라는 노예처럼 내 마음대로, 내가 내 마음대로 내 감정을 움직인다는 말입니다. 이로 인하여 자신이나 남이나 이익을 많이 본다고 하셨습니다. 얼마나 이게 삶이 다른 삶입니까? 예, 그래서 어, 어떻게 자기 감정을 노복같이 부렸을까? 이 질문을 자기한테 계속 묻게 되면, 우리가 이 법문을 볼 때 뭐 처음에 봉독하고 어떤 분은 열심히 한다고 사경하고 또 뭐 암송하고 하는데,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 법문의 실체를 깨, 깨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자문자답해서 스스로 해서 물을 때 어느 날 내면에서 이 물음에 대한 답이 들려오게 돼요. 이걸 체험하시면 내 삶에 대한 그 어떤 자부심이, 놀라운 그 자긍심이 느껴지게 되고, 어, 이 문제를 풀어가는 답을 찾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이 물음을 다 품고, 어, 살길 바랍니다.